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가 주담대 한도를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생활안정자금 목적 한도를 기존의 일억에서 십억 원으로 상향합니다. 시중은행에 이어서 인터넷 은행들도 본격적인 대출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일월 팔일부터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담대의 한도 제한을 해제합니다. 대출 한도가 사라지면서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와 마찬가지로 십억으로 변경됩니다. 케이뱅크도 생활안정자금 주담대 한도를 십억으로 상향했습니다. 케이뱅크는 이자만 갚아도 되는 거치기간까지 주담대 차주에게 부여하며 최대 한도를 책정하는 기준을 개인에서 부부합산 소득으로 변경한 바 있습니다. 차주들이 최대 한도까지 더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셈입니다. 시중은행들도 새해를 맞아 가계대출 빗장을 풀고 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이 일월 십일부터 중단하던 대면 주담대 갈아타기 취급을 재개하며 수도권 이 주택 이상 차주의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를 일억에서 이억으로 변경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를 해제하고 주택담보대출의 거치식 상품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신한은행도 주담대와 전세대출, 신용대출 제한을 단계적으로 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